제가 너무 메인 아니에요?
아, 괜찮아요. 제일 잘생긴 사람이 먼저 나오는 거예요. 처음 오셨는데요. 아, 잘 모르셨죠?
네.
예. 저에 대한 아무런 정보 없이 오셨는데 지금 <laughs> 메인 화면에 나오고 계세요. 지에스 천이백 노멀을 타고 계시는데, 근데 최근에 제임스님? 제임스님이 시승을 하셨더라고요. 근데 홀딱 반했어. 한번 우주명차. 와, 보이시나요? 우주명차? 지금 비가 다행히 그쳐가지고. 아, 아, 팔 높이 봐라, 팔. 자, 그리고 우리 지금 세컨 바이크로 타시는 건데 피씨엑스. 그 메인은 또 수천 알알 타시는 또 라이더 분이시고요. 성함도 여쭤보질 못했어요. 그 다음에 전에 말씀드렸던 동탄, 동탄에서, 아, 근데 비에 다 젖어가지고 젖은 상태로 이렇게 날라왔어요. 로드스터 동생님 안녕.
안녕하세요.
메인 또 수천 알알을 타시는 라이더 팔 개월, 팔 개월째 타신 거죠?
안녕하세요. 네.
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우선 가격 비싼 거 빼고는 다 좋아요.
그냥. 네. 우주 명차 지에스 천이백 노멀. 노멀과 어드방의 차이는 뭔가요 혹시?
우선 기름통이 십 리터가 더 들어가고요.
아, 십 리터나 차이 나요?
어드방이, 네, 어드방이 삼십 리터, 노멀이 이십 리터.
네. 삼십 리터. 아, 삼십 리터, 이십 리터.
예.
예.
그리고 뭐 가드류 같은 경우도 어드방이 이제 다 달려 나오고, 이제 노멀은 이제 없어요.
네. 아, 아, 노멀은,
네, 노멀은 이제 뭐 기본 밑에만 거의 주긴 하는데 거의 없다 보면 되고요.
예.
어드방은 이제 처음부터 달려 나오는 게 많죠.
음, 음, 어드방은 착지성이 어떠세요?
잘 앉아요, 두 다리가.
처음에 탈 때 그러면은 폴짝 뛰어서 들어가요?
이때 그걸 바꿨어요.
다리 해가지고?
거의 스탠드 세워놓고, 네,
아, 모타드 같이.
낮추면 그게 안 좋다고
모타드처럼 스탠드 세워두고 이제 올라타죠.
예. 아, 딱 해놓고 올라탄 다음에 그 다음에 한쪽 다 중심 잡고 그 다음에 사이드를 내리는 거예요?
네, 그리고 이제,
올리는 거예요?
네, 그렇게 타거나 이제 좀 이게 세우기가 힘들다 싶으면은 그냥 오토바이 세워놓고 이제 출발하면서 타죠.
네. 네. 아, 출발하면서.
네, 출발하면서 이 쇼기 이게 조정이 가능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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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쇼기 예를 들면은 컴포트로 하면은 올라가고 스포츠로 하면 좀 내려가고 그런 식으로.
네. 뭐 그런 게, 예.
아, 어, 어느 정도인지 알겠다. 탈만하네. 탈만한데요?
앉아보세요.
아, 지금 무서워서 안 돼요.
닦아달라 그런다.
아, 딱, 아 원래 닦아달라고 그래가지고, 아, 내가, 내가 걸레 딱 들고 가가지고 이렇게 닦으면서, 어, 깨끗이 닦아드릴게요 하면서 이렇게 딱 놔두고.
어, 안장 닦아달라 그랬지. 동생 잘 가시는 게 닦아드려. 엉덩이로.
팔, 아, 천이백 지에스가 높나요? 아니면 팔백 지에스가 높나요?
팔백 지에스가 제일 높아요.
와, 그렇구나.
그 다음 어드방, 아, 천이백 어드방, 그 다음에 팔백 어드방 밀 거예요 아마.
아니 네가
지금 이제 또 가셔야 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마중 나가겠습니다. 엑스어드방 저도 진짜 이십 분 시승했거든요. <laughs> 시승이라고 할 수도 없죠. 그냥 타봤다. 그래서 제가 제목도 시승이라고 안 하고요, 타봤다 이렇게 이 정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타봤는데 어, 지금 괜찮더라고요. 엑스어드방. 어, 그러네요. 시트고 지금 딱 이렇게 보니까, 이 높이를 보니까요, 한 딱 브이스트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딱 앉았을 때. 아, 근데 진짜 이 박스, 박스들, 박스 보이시죠? 아, 여기 꽉 채운 거 보이시나요 지금? 하, 이거, 이거 여기는 진짜 꽉 안 채울 수가 없어. 꽉 채우고 다녀야 돼. 꽉 채우고. 아, 다행이네요. 그래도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.
네, 비가 그쳤어요.
근데 이게 지금 하늘 보니까 갰어, 갰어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이러고 땅이 말라야지 내일 새벽에 <laughs> 여유있게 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짠. 아, 저도 지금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, 이게 가까이서 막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아, 지에스. 다들 지에스만 쳐다보고 있어요. 긴장되게.
그 위에 쌓인 건 뭘까요?
아, 이게 시트고가 팔백칠십, 팔백칠십이고, 지금 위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여기가 그래도 이렇게 얄쌍한 것 같아, 이 정도는. 근데 브이스트롬은 좀 여기가 퍼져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됐거든요. 멋있게 출발하셔야 돼요 지금.
너 내가 안 빼주면 멋있게 못 나오잖아.
<laughs> 아, 진짜 딱 요렇게. 짜잔 짜잔. 어우, 어, 눈.
나 저 올라갔다 내려올게.
어우, 지금 저렇게 타네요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옆으로 타가지고 이렇게 쓱 간 다음에 자연스럽게 다리를, 다리를 올려가지고. 아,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